문학, 춘향전에서 춘향이의 어머니는 누구일까요? 월매. 역사, 다음은 조선시대 송도삼절입니다. 괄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박연폭포. 역사, 송도삼절에서 송도는 지금의 어느 지역일까요? 개성, 북한. 사자성어, 열 사람의 열 가지 색이라는 뜻으로 사람의 모습이나 생각이 저마다 다름을 이르는 말. 십인 십색. 낱말, 사진 속 조개는 가리비입니다. 가리비는 어느 나라 말인가요? 순우리말. 음식, 오이를 토막낸 뒤 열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고 그 속에 파, 마늘, 부추 등으로 만든 양념소를 채워 담근 이 김치의 이름은? 오이소박이. 경영, 리더십, 많은 사람을 휘어잡아 따르게 하는 능력이나 자질을 뜻하는 외래어는? 카리스마. 음식, 요리할 때 조개가 머금은 흙이나 이물질을 뱉어내게 하는 손질법은? 해감. 순우리말, 정당한 근거나 이유. 그는 우리의 요구를 땡땡땡가 없는 주장이라며 무시했다. 터무니. 철학, 윤리, 마땅히 그렇게 하거나 되어야 할 성질. 전쟁을 꼭 해야 할 땡땡땡이 있는가? 당위성. 경영, 시사, 불확실하고 위험한 상황에서 용기를 내어 가장 먼저 도전에 나서는 선구자를 일컫는 이 말은? 퍼스트 펭귄. 인물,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명기이자 여류 시인. 대표작으로는 청산리, 벽계수야 등이 있다. 황진이. 전통, 문화, 여자가 한 남자의 아내로 살지 못하고 사별하거나 못 남자와 상관하도록 지워진 살. 도화살. 위학, 지능, 시각, 청각이 모두 정상인데도 글자를 읽고 이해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는 증상.
난독증. 법률, 사건 등이 발생한 현장을 보존하고 출입을 통제하기 위해 경찰이 둘러치는 노란색 접근 금지선을 무엇이라 할까요? 폴리스 라인. 역사, 울릉도의 옛 이름은? 우산국. 순우리말, 햇빛이나 달빛에 비치어 반짝이는 잔물결. 윤슬. 방송, 영화, 영화나 텔레비전에서 등장하는 배경이나 인물의 일부를 화면에 크게 나타내는 일. 클로즈업. 음식, 무김치의 하나. 흔히 겨울철에 담그는 것으로 소금에 절인 통무에 끓인 소금물을 식혀서 붓고 심심하게 담근다. 동치미. 아이티, 시사, 생성형 에이아이가 사실이 아닌 정보를 마치 진실인 것처럼 그럴듯하게 지어내어 말하는 오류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Hallucination. 순우리말, 나이나 학렬 따위가 자기보다 아래이거나 낮은 관계 또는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 손아래. 한자어, 암컷과 수컷을 아울러 이르는 말. 승부, 우열, 강약 따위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자웅. 법률, 직업상 자신이 맡아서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지 않고 소홀히 하며 게으름을 피우는 일. 업무태만. 신조어, 군대를 가서 생긴 공백기를 뜻하며 흔히 아이돌 가수나 연예인이 군대 갔을 때 쓴다. 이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군백기. 관용구, 살림이나 재산 따위가 속이 꽉 차서 실속이 있다는 말을 표현할 때 쓴다. 그 땅은 땡땡땡 같은 땅이다. 알토란. 순우리말, 남에게 등을 대고 의지하거나 떼를 씀. 아이가 엄마에게 땡땡땡을 하며 보챈다. 지다위. 사자성어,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속으로 참고 견디며 몸가짐을 신중히 함.
은인자중. 취미, 바둑을 다 둔 뒤에 이기고 진 것을 가리기 위하여 집수를 헤아림. 또는 그런 일. 개가. 생활, 쇼핑, 식당이나 상점에서 값을 계산하는 곳. 계산은 땡땡땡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카운터. 아이티, 시사, 사용자의 착각이나 부주의를 이용해 의도하지 않은 지출을 하게 만드는 악의적인 인터페이스 디자인을 일컫는 말은 다크 패턴. 아이티, 시사, 사용자가 검색 결과를 클릭하지 않고도 원하는 정보를 바로 얻을 수 있는 방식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제로 클릭. 사회, 시사, 앞에 패가 쓰러지면 뒤따라 줄줄이 쓰러지는 게임에서 유래했습니다. 어떤 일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도미노 현상. 사회, 교통, 전체 흐름이나 작업 속도를 늦추는 좁은 구간 때문에 전체 효율이 떨어지는 현상을 일컫는 말. 병목 현상. 음악, 정규 앨범과 달리 단 몇 곡으로만 구성되어 홍보 목적으로 발매하는 음반의 형태는 싱글 앨범. 의학, 건강, 죽음이 가까운 환자를 입원시켜 의안과 안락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특수병원. 호스피스. 경제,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되지 않았을 때에 뒤에 명세를 밝히기로 하고 임시로 지불함. 가불. 순우리말, 일이나 때를 당하여 서슴지 않고 당장 소식을 듣자마자 땡땡땡으로 달려나갔다. 대바람. 사회, 시사, 대형 사고가 터지기 전에는 반드시 수많은 경미한 사고와 징후들이 존재한다는 법칙. 하인리히 법칙. 아이티, 시사, 사용자 맞춤형 정보 필터링으로 인해 이용자가 편향된 정보 안에 갇히게 되는 현상은 필터 버블. 경제, 주가와 채권 가격이 동시에 하락하고 환율이 약세를 보이는 현상을 말하는 경제 용어는 트리플 약세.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식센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